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케이비금융그룹에서 얼마 전에 이공이사 케이비 부동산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케이비에서 나오는 각종 부동산 조사 자료들은요, 여러 기관에서 업무를 진행할 때 하나의 지표로 삼을 만큼 영향력이 좀 큽니다. 이번 보고서 역시도 부동산 시장과 관련해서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자료이다 보니까 내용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총 팔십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인데 중요한 내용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 사용되는 자료는요, 케이비그룹 경영연구소의 담당 팀장님께 사전 동의를 받았습니다. 케이비 보고서에서는요, 우선 일곱 가지 이슈를 통해서 현재의 부동산 시장을 정리해보고 주택시장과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현재 그리고 리스크를 따로 정리해봅니다. 전문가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통해서 올해 부동산 투자는 어느 쪽이 좋을지, 어떤 상품이 좋을지 전문가의 설문조사 내용을 통계로 알아보고 수도권 주택시장을 점검해보면서 끝이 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비그룹에서 뽑은 이공이사 부동산 시장 칠 대 이슈입니다. 글씨가 너무 깨알 같아서 큰 제목만 제가 따로 발췌를 했어요. 첫 번째로는 주택 거래량, 역대 최저 수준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일부 지역에는 또 쏠림 현상이 좀 있어요. 올해는 금리 인하 이슈가 있는데 시기는 속단하기가 좀 어렵죠. 이 금리 인하 속도가 더딜 경우에는 회복세가 제한적일 전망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두 번째는 공급 부족 가능성. 분양 물량뿐만 아니라 인허가 물량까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원인은 뭐 자재비 인상, 높은 금리, 불확실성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앞으로 공급 정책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시장 상황이 많이 바뀔 것이지만 현재 관점에서는 좀 어둡다. 정부에서 구체적인 공급 정책이 나와야만 시장이 안정될 가능성이 크다. 보고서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세 번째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과 재건축. 이 특별법이 작년 말에 국회를 통과하면서 대상 지역이 많이 늘어났죠. 단기적인 효과는 좀 제한적이겠지만 사업 진행이 구체화되면 시장 영향도 커질 것이다. 네 번째는 아파트 쏠림 현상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전세 사기가 대량으로 발생했던 것은요, 주로 다세대나 다가구 같은 빌라들이었어요. 때문에 빌라를 좀 기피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면서 전세 수요가 아파트로 쏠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수도권에서는 입주 물량이 또 크게 줄고 있죠. 수도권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요, 매매 가격 상승이 또 따라옵니다. 아파트 쏠림 현상, 특히 수도권 아파트로 쏠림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 다섯 번째는요, 금리 인하 가능성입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과 관련해서는 이게 가장 큰 이슈일 텐데요. 금리 인하에 대한 본격적인 소식이 들리면 매수 심리가 다시 살아나겠죠. 시기와 인하폭을 예측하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그리 멀지 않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어요. 올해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가 바로 금리 인하 이슈입니다. 여섯 번째는 늘어나는 주택담보대출. 지금 주택담보대출을 조금 더 억제하는 그런 정책을 피고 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대출을 통한 부동산 투자보다는 경기 불황으로 인한 생활비 등을 위해서 담보대출 비율이 좀 늘어나는 것으로 보여요. 특히 자영업자 쪽에서 담보대출이 좀 많아 보입니다. 매수세 회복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정책 추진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또 대출 규제 완화가 핵심 중 하나일 텐데요. 현재 정부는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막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가계부채가 정책 완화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좀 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정책. 케이비 보고서에서는 정책을 얼마나 완화하느냐, 완화 폭이 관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보고서는요, 총선 전에 나온 거죠. 민주당 쪽이 압승을 했기 때문에 정책이 어느 쪽으로 갈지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리라 생각해 봅니다. 총선 전에 나왔던 이 케이비 보고서에서는요, 규제 완화 기조가 어느 정도 지속되긴 하겠지만 수요에 대한 지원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마치 총선 결과를 좀 어느 정도 예측한 것 같죠. 주택시장에 대한 분석, 그리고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전망입니다. 매매 가격은 전체적으로 하락을 예측하는 비율이 많았고요. 전세 가격을 좀 보자면 비수도권 지역의 전세가는 약간 하락할 것이다. 수도권 지역의 전세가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요. 전체적인 전세가는 약간 하락한다는 전망이 우세하지만 수도권은 좀 다를 수 있다. 주택경기 회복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완화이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변수이다. 올해 부동산 투자 쪽으로는 아파트 분양, 신축 아파트, 재건축 투자 뭐 이렇게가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전부 다 아파트죠. 그것도 새 아파트 또는 새 것으로 바뀌는 아파트. 좀 눈여겨봐야 할 것 중 하나가 고액 자산가들의 투자 흐름이에요. 과거의 투자 일 순위는 부동산이었지만 현재는 예금과 채권을 더 선호한다. 피비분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고액 자산가들의 부동산에 대한 선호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수도권 주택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요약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 함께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침체, 강남권 등 일부 선호 지역은 상대적 강세, 매수자들의 구매 여력은요 아직 좀 회복되지 않고 있죠. 현재 그 원인을 보면요, 높은 금리, 여전히 비싸다는 인식, 대출 규제 이런 것들이 큰 작용을 하고 있겠죠. 하지만 재건축 규제 완화라던가 지티엑스 같은 뭐 지역별로 좀 호재도 있어요. 거기에 대출금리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죠. 서울시 한강 이남을 보겠습니다. 강남구 정부 규제 완화와 주택수요 몰림 현상으로 긍정적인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다. 서초구 높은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청약 수요는 많지만 진행 중인 정비사업은 차별화가 예상된다. 요거는 좀 결론이 뭔지 모르겠네요. 송파구 입주 예정인 대규모 단지들이 좀 있는데 전세가격 하락을 조심스럽게 점치고 있습니다. 양천구 재건축 사업 진행은 긍정적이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매매 수작 위축이 아직까지는 좀 지속되고 있다. 서울시 한강 이북에 대해서는요, 마포 지역 내에서 매수세 변화가 나타나면서 지역 간 매매 가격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 마포 안에서도 관심이 집중되는 지역과 상대적으로 소외되는 지역이 좀 있다는 얘기죠.
용산, 한담 뉴타운 사업은 양호하게 진행되고 있지만 매도와 매수 사이에 큰 간극이 존재한다. 매도 쪽에서는 기대감이 높아졌고 매수 쪽에서는 아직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양쪽이 동상이몽이다. 이제 뭐 이런 얘기예요. 성동입니다. 대기 수요는 많다고 해요. 실제 매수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다. 기타 수도권에 대해서는 뭐 뻔한 얘기들이 있어요. 다음으로 상업용 부동산 시장 전망을 보겠습니다. 케이비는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상업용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아, 작년 대비 나아질 것으로 전망하고는 있지만 크게 나아지지는 않을 것이다. 본격적인 회복세로 진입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좀 볼게요. 오피스 먼저 보겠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들은 오피스 시장이 지금 완전히 망가졌어요. 코로나 때 재택근무를 많이 했었는데 우리나라는 다시 회사 출근으로 돌아갔잖아요. 미국은 상당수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피스 시장이 완전히 망가졌는데 우리나라는 회사로 다시 복귀하기도 하고 상가들은 좀 많이 망했지만 일반 회사들은요, 상대적으로 잘 버티는 중입니다. 이거는 이제 상가에 비해서 상대적이란 얘기예요. 뭐 음식점은 힘들고 일반 회사는 안 힘들다, 어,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쨌건 올해 예상되고 있는 금리 인하와 견고한 임대 수요를 감안하면 오피스 시장은 완만한 회복세가 기대된다. 물류센터에 대한 케이비 조사와 예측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온라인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죠. 물류센터에 대한 수요는 아직 많지만 또 공급도 많은 게 현실이에요. 물류센터는 복불복이 좀 심할 것이다. 접근성, 교통과 임대료에 대한 접근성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똑같은 물류센터라고 하더라도 접근성이 좋은 지역 중심으로 수요가 집중되면서 차별화될 가능성이 크다. 어, 물류센터 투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전망했네요. 상가에 대한 전망은 좀 어둡습니다. 제가 어둡다는 게 아니라 케이비 보고서에 그렇게 써 있어요. 임대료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전체적으로는 공실률도 높은 상황이다. 거기에 이, 삼 년 전에 공급도 좀 많았고요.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시장이 커지고 있죠. 경기 회복세도 지금 더딥니다. 여러모로 당분간 부진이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소형 빌딩에 대해서는 좀 혼란스러운 전망을 보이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투자 수요가 위축되어 있는 점은 부정적이지만 또 투자 수익률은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요인이 있긴 하지만 불확실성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섣불리 예단하기 어렵다. 오피스텔입니다. 호황기에는 주택의 대체제 역할을 좀 하는 품목이다 보니까 주택시장이 위축되면 오피스텔도 좀 따라가죠. 또 일반 오피스하고는 다르게 전세가 존재하는 시장이에요. 물론 주택만큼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건 어, 전세보증금을 통한 갭투자가 존재하는 시장입니다. 전세보증금 미반환 리스크가 있죠. 지금은 공급은 많은 데 비해서 수요는 좀 줄어들어 있는 시기예요. 주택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세에 접어든 이후에 그 이후에 후행적 회복이 예상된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이공이사 케이비 부동산 보고서의 핵심 내용들을 살펴봤어요. 올해 부동산 시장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칠 삼 대 변수는요, 대출금리, 공급, 그리고 부동산 정책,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굉장히 민감하게 봐야 하는 이슈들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공이사 케이비 부동산 보고서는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고 양이 많아요. 깨알 같은 글씨로 한 팔십 페이지 정도 분량의 중간중간 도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그대로 보여드리면 오히려 전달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중요 내용들만 텍스트로 뽑았고요. 또 중간중간 저희 개인적인 사견도 약간씩 들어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말 그대로 예측이니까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